아, 끝일 줄 알았는데 일본 앨범이 나온대요. 십이월 팔일에. 근데 사실 사는 방법도 모르고 한 번도 안 사봐가지고 이게 일본어도 지금 도대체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사진이 떴는데 예쁜 건 알겠어요. 이거 보세요. 이런데 어? 안 살 수가 있다고요? 특히 이 캐럿반이 진짜 가격이 비싼데 호시가 여기에 헤어밴드를 쓰고 있어요. 그럼 어떡해요? 사야 되잖아요. 물론 산다고 호시가 올 거라고는 기대를 하지 않아요. 왜냐면 제 호시는 집을 못 찾기 때문에 그냥 경험 삼아 하나씩 사볼까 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벌써부터 머리가 아프죠? 드디어 일본 앨범 아이노치카라가 왔어요. 뭘까요? 이게 뭘까요? 음, 너무 떨려, 너무 떨려. 뜯어볼게요. 아, 크리스마스 박스인가 보다. 짜자잔. 스티커랑 특전까지 도착을 했고요. 크리스마스 박스는 제가 분철 총대를 매가지고 요거는 이제 보내줘야 돼요. 크리스마스 박스를 사면 열세 개 세트가 오고요. 특전 오고 그 다음에 스티커가 와요. 일단 스티커부터 한번 봐볼까요? 단체. 오, 너무 너무 예뻐. 아, 이렇게 스티커가 이렇게 통으로 주는구나. 에스쿱스 거, 하니, 슈아, 준. 어, 너무 귀엽잖아. 원우, 우지, 명호, 민규, 도겸, 승관, 버논, 디노. 이건 뭐죠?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렇게 해서 스티커 세트가 오고요. 특전! 중요한 특전! 짠! 쿱스. 너무 예쁘다. 하니, 슈아, 쭈니. 하, 너무 귀엽잖아. 정말 제가 이것 때문에, 아 이것 때문은 아니죠. 근데 일본 앨범이 너무 예뻐가지고 샀죠. 원우 너무 예쁘다 진짜. 원우, 우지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명호, 민규. 아, 민규 이거 꽃동 너무 예쁘다. 근데 이거 분철해가지고 보내줘야 돼요. 좀 아쉽죠. 도겸이, 승관 예쁘 너무 예뻐. 버논이, 찬이 너무 예쁘다.
<laughs> 너무 예쁜데요? 너무 예쁘다. 다들 그래도 하자 없이 다 잘 와줘가지고 다행이에요. 자, 그 다음 이제 중요한 저 앨범에 과연 우리 호시 포카가 있을 것인가? 이거 이제 까볼게요. 여기서 제 거는 호시랑 우지랑 명호랑 찬이 거가 제 거고요. 나머지는 다 분철을 구해가지고 보내줘야 돼요. 근데 이게 표지 구분이 안 돼가지고 제가 조심스럽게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아, 일본 앨범을 또 처음 뜯어봐가지고 또, 또 설레네. <laughs> 짜자잔. 아, 이렇게 바로 있구나. 이렇게, 이렇게 열면 바로 있는 거구나. 일단 우지는 제 거니까. 우지. 이건 우지. 원우. 아, 이렇게 다 예쁘네. 이 정도면 그냥 내가 다 하나씩 다, 아, 한 세트를 내가 살 걸 그랬나? 너무 예쁜데? 버논이. 아, 이보 버논이는 보내줘야 돼요. 제게 아니에요. 아쉬워. 이, 어떻게 이거는 딱 제 그 최차에 말고는 다 구해져 버려가지고 어쩔 수 없이 보내줘야 돼요, 다. 명호 제 거. 승관이 예쁘다. 근데 이거 들어있는 순서도 다, 다 제각각이구나. 쿱스, 민규, 쭈니. 아, 처음에 이거 막 떴을 때는 사실 좀 당황하긴 했거든요. <laughs> 너무 허, 허해가지고 약간 좀 이렇게 흐린 눈으로 보는 느낌이랄까? 약간 판타지적이면서도 아, 뭔가 뿌옇고 막 약간 이래서 이건 뭐지 했는데 막상 보니까 다 너무 예쁜데요? 아, 너무 예쁘잖아. 슈아. 이래서 다 일본 앨범을 사는 건가? 정한이. 호시! 이것 때문에 제가 샀죠. 원래는 이럴 생각이 없었는데 총대를 이렇게 자주 할 생각이 없었단 말이죠. 도겸이. 이거 찬이다 그러면.
우리 찬이 너무 예뻐. 일단 이거는 다 분철 보낼 거라서 놔두고 저의 아이들 거 까보겠습니다. 후, 일단 나이 순서대로 까줘야겠어. 우리 호시부터. 저 일본 앨범을 지금 처음 까보거든요. 그래서 좀 많이 기대돼요. 근데 애들 다 예뻐가지고 누가 나와도 다 좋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어떻게 까? 아, 이렇게? 아. 어디 있지? 어디, 어디 있지? 그 두꺼운 포토북만 까다가 얇으니까 좀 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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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봐버렸어. <laughs> 아, 이렇게 봐버렸다고? 아! 아무튼 <laughs> 호시랑, 아, 이거는 그거예요. 크리스마스 카드여가지고 도대체 무슨 뜻인지 모르겠지만 얼굴이 예쁘기 때문에. 아, 오아이 오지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 근데 이렇게, 이렇게 나와버렸다고? <laughs> 당황스럽네. 다음 오지. 여기도 이렇게, 아, 여긴 돌아져 있네. 아까 왜 그렇게 까졌지? 발라당 까져버렸지? 당황스럽네. 이, 오, oh my god, 찢어질 거 아니야? 찢어지는 거 아니야? 어머머머머머머머. 이건 오지. 꽃 너무 예쁘다. 어떡해. 사길 잘했어. 아, 너무 떨려. 짠! 명! 너무 귀여워. 미치겠다. 너무 귀엽다. 근데 어떡해? 어떻게 찾아왔지? 아, 호시만 나와주면 딱인데. 어, 대박, 너무 귀여워. 제 차이가 지금 와줬어요. 무슨 일이야? 아, 최애는 안 오고 차이만 오네. 차이라도 옮겨야 돼, 그쵸? 명호. 과연, 제발, 제발, 제발. 음. 이건 명호 거. 예뻐. 우리 명호가 곧 돌아오잖아요. 저 기다리고 있어요. 짠! 원우! 어, 너무 잘생겼어. 귀공자야, 귀공자, 완전. 옷은 없지만 그래도 괜찮아요. 짠이! 대박 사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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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호시야. <laughs> 보고 싶다. 짠! 찬이. 일단 이거 찬이고. 짠! 뭐 찬이야, 대박. 찬이 세트야. 어떡해. 어떡해. 대박. 무슨 일이야? 그럼 지금 내가 차, 차에 세 명 다 나온 거야?
헐, 미쳤다. 아, 호시는 없는데 이렇게 차, 차이가 다 나올 수가 있다고? 이게 더 힘든 확률 아니에요? 미쳤다. 어떡해. 너무 좋아. 어, 호시 없어도 괜찮은 것 같아. <laughs> 아니야. 아, 아, 근데 너무 좋다. 어떻게, 어떻게 차이가 마지막에 딱 나와버렸냐? 아, 일단은 제 거 너무 예뻐요. 음, 너무 좋아. 아니, 근데 호시야. 다 집을 잘 찾아왔는데 너만 정말 집을 못 찾는구나. 저번에 어떻게 온 거야, 도대체? 어떻게 온 거지? <laughs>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제 거는 끝났고요. 어, 분철하기로 했던 것들은 포카를 맞추지 않기로 했어요. 그래서 그냥 표지는 바로 확인할 수 있게끔 돼 있기 때문에 그냥 아예 손을 대지 않으려고요. 이제 다음, 다음 거는 초회반 하나랑 캐럿반 세 개인데 캐럿반 하나는 원프 언니 거고요. 제 게 두 개예요. 그래서 그 두 개, 거기엔 호시가 있어야 되는데. 그리고 이거를 사니까 특전을 또 줬어요. 짠! 슈아, 쿱스, 쭈니, 도겸이. 짜자잔. 그러면 이 세 개 중에 하나는 언니 거니까 음, 뭐가 호시가 있을까? 호시야, 너 어딨니? 어, 어디 있어? 일단 음, 이렇게 제, 아, 아, 뭘, 뭐가 내 걸로 하지? 어. 이렇게 처음 느낌 그대로 이렇게 제 거 하고 이건 언니 거 하겠습니다. 일단 초회반부터. 이거 하나밖에 안 사서 뭐 사실 누가 나와도 상관없긴 한데 초회반에서 호시가 호랑이를 했더라고요. 참나. 짜자잔. 제발. 음, 이건 더 얇은 것 같네. 아, 여기는 이거 그냥 뭐야, 이거 가사집밖에 없어? 포토북이 없네? 헉, 대박. 과연 하나 누굴 것인가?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승관이 너무 귀여워. 어떡해. 개 귀여워. 너무 귀엽잖아. 헐, 대박. 너무 귀여워. 일단 승관이. 후, 중요한 건 셀린느 옷이니까요. 캐럿반 제발. 진짜 이거 진짜 그렇게 비싸, 비싸던데. 와, 와, 너무 예쁘다. 패키지가 진짜 너무 예쁘다. 일단 이게 포토북인가?
그러네. 어머, 어떡해. 저의 차이가 나와버렸네. 헐, 대박. 쿱스 너무 예뻐. 맞아, 쿱스 게 진짜 예쁘던데. 호시가 안 나고 쿱스 나오면 좋겠다. <laughs> 포토북 너무 예쁘다. 어떡해, 너무 예뻐. 그냥 애들 다 예뻐. 포카 누가 나와도 다 예쁠 것 같아. 과연. 근데 포, 근데 카드는 어딨어? 여기 안에 있나? 여기 이렇게? 오, 약간 그 막 옛날에 디비디방 가면 디비디 불러주듯이 약간 그런, 그런 포장인데? 이게 블루레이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것도 포토북인가? 여기에 들어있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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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떨려. 이거는 단체 크리스마스 카드. 짜잔. 헉, 단체 카드 너무 예쁘다. 미쳤나봐. 이렇게 단체 메시지가 있는데 역시나 이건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고요. 혹시 아시는 분 있으신가요? <laughs> 자, 누굴 것인가? 빠바밤. 짠! 정한이 대박, 너무 예뻐. 헐, 너무 예쁘다, 정한이. 하니. 블루레이를 보려면 블루레이를 또 사야 해요. 돈을 진짜 써도 써도 누가 나올 것이냐. 이번엔 누구냐? 아, 아. 아, 민규다. 헐. 아니다, 도겸이네? 도겸이야. 어, 나 도겸이가, 나 좋, 도겸이가 저 좋아하는 것 같죠? <laughs> 아, 도겸이. 괜찮아. 보컬팀 나 좋아하네. 괜찮아, 괜찮아. 혹시 뭐 구할 수 있어. 실망하지 말자고. 그러면 끝나버렸네. 아, 이렇게 허무하게 끝나버렸네. 진짜 정말 한 달 넘게 진짜 엄청 기다렸는데 이렇게 끝나버렸네. 심지어 블루레이는 블루레이 플레이어가 없어서 보지도 못하고요. 당황스럽다. 아무튼 이렇게 끝났어요. 저의 일본, 일본 앨범깡. 호시는 결국 없었다. 괜찮아. 오늘 차이가 왔잖아. 음, 괜찮아. <laughs> 아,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언니.
누굴까요? 어, 떨려.
내가 다 떨려, 다 떨려.
대박.
아, 건호씨? 헐, 언니, 나 실물 좀 구경하자.
어.
건호씨, 내 성아 왜 건호씨를 뽑지 못했니? 아.